자, 십삼 페이지 갈 거예요. 예각의 삼각비의 값 진행할 거고요. 일단 우리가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탄젠트랑 다 그 기본적인 값들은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어, 예각의 삼각비의 값. 여기서는 일단 우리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 일단은 그 사분원이라고 해가지고 사분원이라는 건 반지름의 길이가 원인 애들 중에서 딱 사분의 일만 나와 있는 얘를 바로 사분원이라고 합니다. 그 사분원에 우리가 이렇게 예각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얘는요, 예각이에요. 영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다. 애초에 얘는 예각이다. 그럼 그랬을 때요, 여기서 이제 삼각형 두 개가 나옵니다. 그림 잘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제가 이거를 여기서 쓰면 이거 그린 거거든요, 지금. O, A, B. 자, 원의 반지름. 얘가 원의 반지름이에요. 얘가 원의 반지름이고요. 얘가 X가 됩니다. 그냥 여기서 그림 그려도 그냥 이해 되시죠? 자, 보시면 우리가 sin x를 얘기할 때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죠. 오에이분의 에이비죠. 그런데 오에이가 일이거든요. 아, 그러면 sin x는 일분의 에이비니까 에이비의 길이랑 같겠구나. 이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길이를 읽어주시면 sin x 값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코사인 가볼게요. 코사인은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끼고 돌 거야. 그러면 얘가 또 일이기 때문에 얘가 하나 남죠. 코사인 x는 일분의 뭐야? 오비야. 그럼 결국엔 얘는 뭐랑 같다? 오비의 길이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오비의 길이랑 같으니까 코사인 x는 여기의 길이를 읽으면 되는구나. 이게 지금 설명이 되어 있는 거죠. 탄젠트 x는요. 사실 탄젠트 x 여기서도 가능한데 우리가 지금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각형 하나가 지금 저쪽 바깥으로 이 점과 접하게 그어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탄젠트를 보면은 탄젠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게 사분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오디의 길이도 일이거든요. 그럼 탄젠트 x는 오디분의 씨디인데 오디가 또 일이기 때문에 아, 그럼 씨디의 길이랑 같구나. 그래서 여기를 읽으면 얘는 또 탄젠트 x 값을 바로 구할 수 있다. 이거다. 여기까지 되시죠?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삼각비를 정리해 줄게요. 여러분들 삼각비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배운 게 아, 삼십 도 표를 만들어 볼까? 어떻게 볼까? 여기 다 보이시죠, 지금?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까지 알고 있어야 되고요. 각도가 얘는 사인 A, 얘는 코사인 A, 얘는 탄젠트 A. 여기까지 제가 정리를 해줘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사인 A, 코사인 A, 탄젠트 A 알고 있는 거 먼저 채우면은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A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탄젠트는 일부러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일부러 유료 안 하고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 자, 영, 영 값을 구하러 갈 거예요. 자, 이 삼각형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요. 사인은요. 여기서 어, 이 길이랑 같아요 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제 각을요. 제가 점점 줄여볼 거예요. 지금 여기 삼십 도에서 점점 줄여볼 거야. 원래 얘가 사십오 도였어? 더 줄였어? 봐봐. 지금 얘 각도를 줄이잖아요. 그러면 반지름 지켜야 되잖아, 지금. 일분의 이거잖아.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 길이가 점점 낮아지고 있죠. 아, 그러면 이 각이 작아질수록 얘는 계속 작아지네. 어? 그러면 영이 돼? 그럼 얘도 같이 높이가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 영은 영입니다. 어렵지 않지? 어렵니? 자, 그러면 여기서 계속 길어진다고 생각해볼까? 계속 길어져. 계속 길어져. 계속 길어져서 얘가 이 구십 도가 됐어. 그럼 얘가 결국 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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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구십은 뭐다? 일이다. 이렇게 갑니다. 자, 이번에는 코사인을 갈 거야. 코사인 봐봐. 어? 코사인은 우린 얘를 읽을 거야. 그런데 얘를 점점 낮춰봐. 얘는 점점 낮출수록, 낮출수록 길어져. 보여? 이게 길이가 길어지는 거? 그럼 결국 코사인 영은 뭐야? 일이야. 얘랑 반대인 거지, 역시. 자, 그러면 또 이번엔 커볼게. 삼각형이 이렇게 계속 얘가 커져서 이렇게 돼. 어? 어? 그러면 나는 얘를 읽어야 되는데, 그지? 난 얘를 읽어야 돼. 점점 일, 점점 줄어들어. 점점 줄어들어. 점점 줄어들어. 결국에는 얘는 뭐다? 코사인 구십이 영이다. 이것조차 반대가 됩니다. 탄젠트 가볼까요? 탄젠트는 이 큰 삼각형 보신 거 아시죠? 탄젠트는 좀 웬만한 애들보다 커요. 왜냐면 일단 탄젠트라는 애는 사십오 도일 때 이미 일을 가. 그지? 근데 사인과 코사인은요, 최대값 자체가 일이거든요. 탄젠트는 사십오일 때 일이고 얘는 계속 커져. 그러니까 얘는 사실 구할 수가 없어, 최대는. 그치만 탄젠트 A는 약간 사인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죠. 어, 그래서 얘도 봐봐. 얘가 각이 계속 이렇게 된다 치자. 어떻게 되겠어? 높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탄젠트 A도 똑같이 영이고요. 얘는 우리가 구할 수 없다. 그러면 얘는 계속 커져. 이렇게 이 길이가 계속 커지거든. 각도가 커질수록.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정할 수 없다까지 하시고 이제 바로 이제 암기돼요. 사인 영이 뭐야? 영. 코사인 영이 뭐야? 일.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정리를 하면 우리가 방금 아, 사인이라는 애는 그냥 대, 대강 보면은 영에서 사인이라는 애는 영이 여기라면, 아, 그러니까 영, 영이 여기라면 일에서 시작해서 쭉 작아지는 그래프를 그려. 사실 너네 고등학교 때 가면은 이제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이건 지금 근데 알 필요가 없어. 선생님은 그래서 사인, 진, 사인이 뭐야? 이러면은 어디서 가게 가서 사인하세요 라고 하면 선생님 사인 그래프 그려요. 그럼 친구들 진짜 토 나온다는데. 아무튼 이거는 그냥 아무튼 말한 거고. 이 사인 그래프가 보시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영에서 시작해서 최대가 일이에요. 일이에요. 그리고 또 작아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 봐봐. 여기까지만 내가 그릴게. 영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 영 도부터 구간을 나눠서 쓰면 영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는 얘가 영부터 천천히 일까지 이렇게 커집니다. 코사인은요. 코사인 영 자체가 일이잖아요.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근데 지금 너네 이 모양을 알 필요가 없어. 지금 어, 뭘 알아야 되냐면 어느 구간에서 누가 더 커요? 이것만 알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같아지는 지점 있죠? 여기가 바로 사십오 도일 때야. 일일 때잖아. 사인 사십오랑 코사인 사십오가 똑같잖아. 그러면 봐봐. 영 도와 사십오 도 전, 그 전에는 누가 더 크냐면 코사인이 더 큰 거야. 코사인은 일에서 시작해서 점점 작아지고 사인은 영에서 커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사십오 도 이전에는 사인과 코사인의 크기를 비교하세요 라고 하면 사인이 더 작아요. 코사인이 더 큰 거죠. 그래서 코사인은 계속 작아지고 사인은 계속 커지다가 사십오 도에서 이분의 루트 이 값으로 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 사십오 도부터 구십 도까지 이제 판이 바뀌죠. 어떻게 바뀌어? 당, 여기서 같아졌다가 이제 코사인은 계속 작아지는 거고 사인은 계속 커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사인이 이제 더 커집니다.
여기까지 되시죠? 이게 크기 비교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비교할 수 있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사인 구십, 아, 근데 이거는 거랑 뭐 사인 칠십, 코사인 칠십 이렇게 하면 얘가 지금 사십오 도와 구십 사이에는 이미 사인이 커졌을 때야. 그러면 아, 사인 값이 더 크구나. 이렇게 부등호를 어, 방향을 정하실 수 있어야 돼요. 사인 구십은 최대가 일이고 탄젠트 사십오가 일이죠. 둘이 어때요? 같아요. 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사인 칠십이랑 탄젠트 칠십이랑 누가 더 커요? 라고 생각했을 때 사인 칠십은요. 이미 사인 구십이 최대가 일이거든요. 근데 탄젠트는 이미 사십오 도일 때 일이야. 얘는 이미 더 커지겠지. 계속 계속 커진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더 크다. 이렇게 어, 부등호 방향을 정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머릿속에서 어, 영 도와 사십오 도 사이에서는 사인과 코사인이 아직은 코사인이 더 크고 코사인, 어, 이제 구, 사십오 도에서 구십 도 사이에서는 이제 어, 사인이 역전을 했죠. 사인이 더 크다라는 것을 아셔야 되고 탄젠트는 이미 사십오 도일 때 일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또 비교를 잘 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건 제가 이제 설명을 한 거죠. 그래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삼각비 표 읽는 거 너무 쉬운 거야. 그냥 눈만 있으면 돼. 눈이 없나? 자, <laughs> 십사 쪽 가시면 이제 삼각비 표 읽는 방법. 모든 삼 다시 이 교재, 교과서든 뒤쪽에 삼각비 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사인 삼십구를 읽어주세요 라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거는 아, 사인은 사분원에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와 같다. 얘의 길이를 읽으면 되고 코사인 x는 오비의 길이랑 같다. 탄젠트 x는 바로 씨디의 길이랑 같다. 이것만 아시면 바로 읽을 수 있어요. 사인 삼십구래요. 사인 삼십구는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랑 같으니까 우리는 영 점 육이구삼 이렇게 읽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코사인 삼십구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읽어야 되겠죠. 오비의 길이 그러면 영 점 칠칠칠일 읽어주실 수 있고요. 탄젠트 삼십구는 여기를 읽어야 되니까 영 점 팔영구팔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된 거죠. 얘 같은 경우 사인 삼십구. 어? 아, 이거 십삼 쪽이구나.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이 값을 다 암기된 상태에서 본다라고 하면 사인 구십 같은 경우는 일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사인 구십은 일, 코사인 영도 일, 둘이 더하면 이입니다. 이렇게 바로 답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탄젠트 영은 영이에요. 그래서 사인 이십을 모르는데 어떻게 구해요? 원래 어떤 수에 영을 곱하면 영이죠. 그래서 얘는 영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넘어갈게요. 아, 이거 그 전에 내가 잘못 말했네. 이게 삼각비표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 교재를 보면은 이제 우리가 삼각비표를 교과서를 보면은 읽을 줄 아셔야 된다 했는데 이거는 그냥 어려운 거 없어. 사, 만약에 사인 팔십칠 읽어라고 하면 사인 값에 팔십칠 도 읽으면 돼. 코사인 팔십구 읽어. 코사인에 팔십구 읽으면 돼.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자, 바로 문제를 바로 풀게요. 사인 이십칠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사인 이십칠. 그럼 사인 이십칠 같은 경우는 이십칠을 찾고 사인에 얘를 만나는 거니까 영 점 사오사영. 코사인 이십오는요. 코사인 이십오는 여기네요. 영 점 구영육삼. 눈만 있으면 풀 수 있다 그랬죠. 탄젠트 이십육 도는 여기죠. 영 점 사팔칠칠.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앞전의 개념에서 제가 한번 언급을 했을 텐데 예를, 예를 들어서 얘가 x면 우리는 얘를 구십 마이너스 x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c일 때 sin a는요, 여러분들 봐봐요. 빗변분의 밑변, 즉 에이씨분의 비씨예요. 그런데요, 코사인 C 한번 가볼까요? 코사인 C 입장에서, C 입장에서는 얘가 어, 빗변이고 얘가 밑변이야. 근데 얘 입장에서는 얘가 높이야. 얘 입장에서는 얘가 밑변이죠. 근데 얘 입장에서는 얘가 높이야. 어? 그런데 사인이라는 거는 봐봐요. 우리가 어떤 사인이라는 값은 빗변분의 높이예요. 그죠? 코사인 A라는 거는 빗변분의 밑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 C를 쓰세요 라고 하면 자, 이렇게 돌지나 빗, 빗변분의 밑변이 되는 거잖아. 그런데 쓰면 이 값이 어때요? 같아요. 왜 그런지 이해하셨어요? 왜냐면 사인의 입장에서는 어, 빗변인 게, 밑변인 게 코사인 입장에서는 높이기 때문에 그게 서로 바뀌기 때문에 그 같은 삼각형 안에서 얘네들의 합이 구십 도일 때, 즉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올 겁니다. 코사인 어, 구십 도에서 뺀 거 육십삼. 코사인 육십삼을 구하라고 하자. 여기서 구할 수 있어. 어, 코사인 육십삼 어떻게 구해요? 왜냐면 얘는 구십 도에서 육십삼을 빼면 이십칠이거든요. 사인 이십칠이랑 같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가 만약에 육십삼이야? 그러면 여기 이십칠이잖아. 코사인 육십삼이라는 거는 얘거든. 근데 사인 이십칠이 얘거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여기엔 없지만 우리는 코사인 육십삼 구할 수 있어. 아, 얘는 사인 이십칠이랑 같거든. 이해되세요? 그래서 어, 사인 이십칠의 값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진짜 알면 너무 쉽게 빨리빨리 풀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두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되고 바로 이제 또 넘어가 볼게요. 지금 몇 시야? 넘었어. 사 번 가볼게요. 사 번 같은 경우는 지금 sin x는 영 점 팔구팔팔이다. 영 점 팔구팔팔팔이 찾으러 가세요. 그럼 x 뭐 나와요? 육십사 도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코사인 x 사육구오래요. 여기 있네요. 코사인 육십이 도. 그럼 x는 육십이 도. 탄젠트 x 이 점 일사사오래요. 그럼 얘는 육십오 도. 그래서 육십사, 육십이, 육십오 이렇게 값을 우리가 구해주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대표유형 빨리 풀고 이제 수업을 마무리할게요. 우린 이렇게 사분원을 봤을 때요, 여러분들. sin x는 뭐랑 같다? 잠깐만요. sin x는 요 비씨의 길이랑 같다. 그러면 맞죠? 탄젠트 x는 요 D의 길이랑 같다. 맞죠? 자, 그럼 여기서 기억하세요. x랑 y랑 더했을 때 몇 도예요? 구십 도잖아요. 선생님 뭐라 했죠? 그러면 sin x랑 같은 거는 코사인 y랑 같을 것이고 코사인 x랑 같은 거는 sin y랑 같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sin y랑 같은 거는 코사인 x이기 때문에 어? 우리 코사인 x 어떻게 읽어? A, B로 읽었지. 그럼 A, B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코사인 z 갈게요. 얘는 그냥 우리가 코사인 z 끼고 돌까요? A 이분의 D 아닌가요? 코사인 z는? A 이분의 D 맞죠? 그럼 얘는 아닌 것 같은데? 그지? 탄젠트 z 가볼까요? 탄젠트 z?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잖아요. 그러면 D 이분의 일 맞죠? 그래서 얘는 맞네요. 그럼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렇게 바로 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죠? 가시면 됩니다. 자, 이 번 다음 삼각비의 값을 작은 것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하세요 라고 했어요. 작은 것부터 나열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분의 일 알고 있는 거 좀 써볼까? 탄젠트 수수 엄청 커 얘는. 코사인 사십오, 사인 구십, 일이야. 제일 작은 거 일단 뭐예요? 사인 삼십이 되겠죠. 그 다음 코사인 사십오가 되겠죠. 그 다음 너무 쉽네 이거는, 그지? 사인 구십이고요. 그 다음 탄젠트 육십이다. 이렇게 순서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틀리지 마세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바로 다음 유형 갈게요. 일단 우리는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삼 다시 일에서 우리는 이렇게 생긴 애들을 뭐 제곱근 성질에 의해서 절대값 개념과 같다라는 거를 배웠어요. 그래서 만약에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시면 되고요. 그 안에 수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인 양수로 튀어나와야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아, 그럼 이 개념을 아시면 우리가 얘네 둘을 지워지고 일 마이너스 사인 x 절대값으로 나오는구나. 빼기 절대값 사인 x 플러스 일로 나오는구나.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 이 문제가 왜 여기서 출제가 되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너 삼각비 크기 비교할 줄 알아? 이거야. 어디서? 범위 영 도부터 구십 도 사이에서. 자, 사인 x는요, 최대값이 일이기 때문에 어쨌든 영 도와 구십 도 사이에서 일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사인 구십이 일이기 때문에 일보다 작죠. 그럼 일에서 일보다 작은 애를 빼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예요. 그럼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 얘는 음수일 수가 없어요. 얘네는. 어, 일단 영 도와 영과 일 사이에서 노는 애들이잖아. 그럼 얘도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옵니다. 앞에 이거 괄호 쳐 있으니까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일 하셔서 지워지고 정답은 마이너스 이 sin x예요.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죠? 그래서 마이너스인 경우는 그 옆에 거 문제 가보시면 풀어드릴 텐데 지금 영 도와 사십오 도 사이라 그랬어요. 그럼 영 도와 사십오 도 사이에서는 아직은 어, 누가 더 크냐 보면은 코사인은 일에서 점점 작, 작아지고 있고 사인은 영에서 커지고 있으니까 어, 아직은 코사인이 더 큰 거야.
그러면 사인 x에서 코사인 x를 빼면 당연히 작은 거에서 큰 값을 빼니까 음수가 되죠. 그럼 둘의 부호가 바뀌어서 나온다. 이렇게 하셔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 문제예요. 보시면 지금 오른쪽 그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씨는 십, 각 C가 육십삼 도래요. 삼각비의 표를 이용하여 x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예구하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육십삼은 십분의 선분 에이씨분의 선분 에이비고요. 여기 나와 있는 걸로 정리하면 십분의 x입니다. 자, 탄젠트 육십삼은요, 일 점 구육이육이잖아요. 일 점 구육이육. 자, x는요, 둘의 곱이니까 십구 점 육이육입니다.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십구 점 육이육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혹시 이제 옆에서 옆에 문제를 푸실 때 사 번에 이 문제의 삼각비 표를 이용하라고 했는데 거기 나와 있는 각도가 지금 이십육 도예요. 그럼 이십육 도 못하는데요? 하지 말고 구십에서 이십육을 빼서 아시겠죠? 몇이에요? 육십사잖아요. 육십사 이용하셔서 삼각비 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